돌쇠 홈쇼핑에서
이번 설 선물로
임실엔 치즈 소시지 세트를 준비했습니다.
준비했습니다.
치즈 and 소세지 하나, 오리지널 소세지 두 개, 매콤 소세지 두 개.
이백오십 분께 사은품으로
만 이천 원 상당의 구워먹는 치즈를 선물로 드려요.
정가 삼만 원을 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칠천 원.
택배비는 무료. 무항생제, 무첨가제, 백 퍼센트 우리 돼지고기로 만들었어요. 어떻게 이런 구성이 나올 수 있죠?
상자를 보시면 알겠지만 고급스러워서 설 선물로 딱입니다.
이런 구성은 정말 가성비가 최고예요.
임실 치즈가 들어있는 소세지 진짜 최고!
구워먹는 치즈는 덤입니다.
이번 설에는
임실엔 치즈 소세지를
선물하세요!
치즈가 쭉 늘어나요.
그러니까 치즈가 있어요, 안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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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그러니까 무항생제, 무첨가제, 백 퍼센트 우리 고기. 음.
쫄깃쫄깃해서 설 선물로 딱이겠는데요?
음. 음.
음, 음.